하나, 둘, 셋.
정화!
유소년부 시작하겠습니다.
주일 예배를 예!
왕이신 나의 하나님 함께 찬양하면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라.
자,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걸음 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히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내 걸음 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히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어떤 친구들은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어떤 친구들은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하나님을 마주하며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오늘 다윗과 사울의 이야기를 살펴볼 것입니다. 다윗과 사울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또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섬기며 살아가야 할지 잘 알 수 있도록, 잘 배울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오늘 예배 가운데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예배 오로지 하나님 한 분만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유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도 모두 잘 보냈나요? 지난주에 박정화 전도사님과 함께 나눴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무엘의 이야기 모두 기억하고 있죠. 부르심을 받은 어린 사무엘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시간이 흘러 사무엘이 나이가 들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무언가 달라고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달라고 했던 것은 바로 왕이었어요. 왕이요. 백성들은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다른 나라는 다 왕이 있잖아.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강해지려면 왕이 있어야 돼. 사무엘의 생각은 과연 어땠을까요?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를 듣고 속상해 했어요. 왜냐하면 어떤 왕보다 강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이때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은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이스라엘의 왕을 세워주기로 하셨어요. 이때 하나님이 선택한 왕이 바로 사울이었어요. 사울이 왕이 되어서 어떤 일들을 했는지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고 올게요.
하나님은 사울을 택하셨어요. 사울은 키가 크고 아주 잘생긴 청년이었어요.
뭐야, 못생긴 게?
어머, 잘생겼다.
응? 어?
사무엘은 사울에게 기름 부었어요. 그러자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졌어요.
주님,
들었어? 암몬이 야베스 사람들을 노예로 만든대.
어머나, 어쩌지? 아휴.
감히 하나님의 백성을 모욕하다니. 당장 암몬을 공격하자!
사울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암몬을 공격해서 크게 물리치게 되지.
사울 만세! 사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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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울.
그렇게 해서 사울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된단다.
사울왕 만세! 우리에게는 왕이 생겼다! 뭐야, 사울도 멋진 왕이잖아요.
사울은 멋진 왕이었어. 그런데 그게 오래가지 못했어. 얼마 후 이스라엘에 블레셋이 쳐들어왔어요. 사울왕은 전쟁에 나가기 전 제사를 지내려고 사무엘을 기다렸죠. 그런데 사무엘은 오지 않았어요.
왕이시여, 큰일입니다. 우리 군사들이 흩어지고 있습니다.
어?
안 되겠다. 내가 제사를 지내야겠다.
에? 제사를 직접 한다고?
제사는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거야. 율법에 나와 있지.
사울은 직접 제사를 드렸어요.
사울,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당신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소.
그게 군사들이 도망가고.
당신의 나라가 길지 않을 것이오.
아, 그게 이제 블레셋을 무찌르러 가자!
사무엘은 그런 사울이 안타까웠어. 또 하나님은 사울에게 아말렉을 쳐서 모두 죽이라고 하셨는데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좋은 양을 남겨두었지.
오, 좋은 양이구나. <laughs> 사무엘, 왜 그러시오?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듯이 하나님도 당신을 버렸소.
사무엘, 내가 잘못했소. 사무엘, 가지 마시오. 사무엘!
자, 여러분 영상 모두 잘 보고 왔나요? 이렇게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왕이 아니었어요. 결국 하나님은 사울이 아닌 다른 왕을 세우기로 다짐을 하셨죠. 이제 사무엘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선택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을 세워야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을 세우기 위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이새의 아들에게 가서 기름을 부어라. 하나님께서는 이새의 아들 중에 한 사람을 선택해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세우겠다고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사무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로 했죠. 이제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찾아 이새의 집으로 가게 된 사무엘. 사무엘은 이새의 아들들 중에 왕을 세우겠다는 하나님의 뜻을 알았지만 이새의 아들 중 누구를 왕으로 세워야 할지는 알지 못했어요. 사무엘은 이새의 집으로 찾아갔고 거기에는 7명의 아들들이 모여 있었어요. 과연 사무엘이 보고 새로운 왕이 되면 좋겠다고 생각한 사람은 그 7명 중에 누구였을까요? 사무엘은 첫째 아들 엘리압을 눈여겨보았어요. 왜냐하면 엘리압은 키도 크고 외모도 잘생긴 멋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왠지 엘리압이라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모든 전쟁에서 이길 것 같은 그런 훌륭한 왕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죠. 사무엘은 하나님께 물었어요. 하나님, 엘리압이 왕이 될 사람인가요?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엘리압이 왕이 될 사람이 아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왕을 선택할 때 무엇을 기준으로 삼으시는지 중요한 말씀을 사무엘에게 해주셨어요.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않다. 사람은 겉모습을 보지만 나는 마음의 중심을 본다. 하나님께서는 키도 얼굴도 돈도 아닌 마음의 중심을 보셨어요. 사무엘은 엘리압의 키와 외모를 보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사람의 키와 외모를 보는 것과 달리 마음의 중심만을 보시는 하나님이셨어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뜻을 다시 깨닫고 이새의 아들들을 두루 살펴봤지만 왕이 될 만한 사람은 보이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사무엘은 이새의 아들들 중에 막내 다윗이 이곳에 오지 않고 저 밖에서 양을 지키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사무엘은 어서 다윗을 다시 집으로 부르도록 했어요. 밖에서 양을 돌보던 다윗은 다시 집으로 돌아왔죠. 드디어 사무엘과 다윗이 만났어요. 사무엘은 다윗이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실 왕이라는 것을 알고 기름을 부었어요. 이렇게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다윗이 선택이 되었죠. 다윗의 마음의 중심에 무엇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셨을까요? 우리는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를 통해 다윗의 마음 중심에 무엇이 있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는 올여름에 우리 다윗 구조대를 통해서 잘 배워서 여러분이 아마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시간이 흘러 어느 날 블레셋의 장군 골리앗이 나타나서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을 모욕했어요. 그런데 이때 다윗이 형들에게 음식을 주러 왔다가 골리앗을 만나게 되었죠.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가득했던 다윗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골리앗을 가만히 두고 볼 수만은 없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당시 왕이던 사울 왕에게 찾아가서 자신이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말했어요. 사울은 혼자 나가겠다는 이 조그만한 다윗이 걱정되어서 자신의 갑옷과 칼을 주겠다고 했지만 다윗은 사울의 갑옷 대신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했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곰과 사자에게서 저를 지키신 하나님이 저를 구원해 주실 겁니다. 다윗 마음의 중심에는 그동안 양을 치며 곰과 사자에게서 다윗을 지켜주신 하나님이 다윗을 지켜주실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갑옷과 칼이 아닌 양을 지킬 때 사용했던 물맷돌 5개를 골라들고 골리앗에게 나아갔어요. 골리앗, 넌 칼과 창과 단창을 들고 나왔지만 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왔다. 골리앗은 다윗을 비웃었어요. 하지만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과 용기로 가득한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갔어요.
전쟁은 여호와의 것이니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물리치도록 도우실 것이다. 과연 누가 승리했을까요? 다윗이 던진 물맷돌을 맞고 골리앗은 쓰러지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둔 다윗을 승리하게 하셨어요. 다윗은 이렇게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는 사람이었어요. 친구들, 우리는 사무엘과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지 오늘 배울 수 있었어요. 세상 사람들은 큰 키, 멋진 얼굴, 돈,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보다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기억하면 좋겠어요. 우리는 마음의 중심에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야 해요. 높은 뜻 정의교회 유소년부 여러분, 우리 세상 가운데 나아갈 때 마음의 중심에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모시고 한번 살아가 봅시다. 마음의 중심에 두려움과 욕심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으로 나아가서 다윗처럼 세상 가운데 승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멋진 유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오늘 사울과 다윗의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세우셔서 왕이 되었지만 자신의 두려움과 조급함 때문에 그리고 자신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자기 뜻대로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사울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용기로 블레셋을 물리친 다윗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항상 하나님만을 위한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 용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찬양하면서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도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정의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이 헌금과 이 헌금을 준비한 우리의 마음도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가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며 이웃들을 나처럼 사랑하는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것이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도 나타나게 해주세요. 이 헌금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사랑하는 이웃들의 마음에도 사랑이 가득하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아주 예배를 잘 드려줘서 너무너무 잘했어요. 고마워요.
네, 그럼 우리 다음 주일날 다시 만날까요? 하나, 둘, 셋, 정바!